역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줘요.
나야.
어? 안녕.
안녕!
네.
<laughs> 동현이가 좋아하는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어, 맥스봉이다. 맥스봉 얘도 좋아하는데. 어. 나는 여튼 그렇게 하기. 애들이 그런 거지. 들어가자. <laughs> 점점 많아졌어.
모든 상품을 올려.
아, 추. 얘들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우와! 우와. 안녕, 메르블루. 안녕! 안녕! 안녕, 메르블루, 안녕! 자, 한번 봐볼까? 우와, 여기 노래방인가 봐. 여기 노래방이네. 여기는 뭘까요? 어머, 이거 누구예요? 얘네들 올라가 볼까요? 야, 이거 발매트 되게 귀엽다. 이거 계단 우리도 이런 거 해야겠다. 어? 어? 키즈, 키즈 카페야? 우와. 여기 예진이, 예진이하고 이서가 놀면 되겠네요. 우와. <laughs> 역시 이런 거 한 번씩 타줘야 되지요. 아, 너네는 이제 이런 장난감 안 갖고 놀잖아. 야, 너네들 여기서 다 자면 되겠다, 야. 침대, 우와! <laughs> 수영장 여기 있다! 우와, 이따가 너네 지금은 안 돼요. 아! 안녕! 안녕, 주은이 입장했다! 중학교 이 학년 입장했다! 우리도 계속 보고 있잖아. 유튜브 해봐. 그래, 근데 우리 애들도 다 본단 말이야. 근데 또 왜 안 찍니? 근데 나도 그 옛날 그 사진을 멀미 괜찮나요? 어? 배고파요?
그럼 이거랑 이거 하나 더 먹어.
<laughs> 어. 면만 먹어. 국물 안 먹어도 되잖아. <laughs> 주성아, 맛있어?
언니 네.
수영하기 전에 배 채우는 이서.
김이다.
아, 이따가 고기 먹어요?
아니, 네.
<laughs> <laughs> 앉아. 오. 오. 예진이가. 첫 번째 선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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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성아. 나도 아파. 언니들이 궁금해. 형님들이 궁금해. 유치부 안녕. 유치부 안녕. 아빠가 돌아갑니다. 우와. 오, 수영해보자. 수영해보자. 아, 할 수 있을까요? 안 가는데요? 그대로인데요? 오, 오, 오. 아니. <laughs> 아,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아, 누워있어요. 누워야죠. 어, 숨 막혀요? 아, 숨 막혀. 우와, 주성이가 미안. 오빠 날아갈 것 같아. 아, 무서워. 잠깐만. 아, 무서워. 어지러워. 아, 나 토할 것 같아. 잠깐만. 아, 뭐야? 밀어줍니다. 오! 트레이더스에서 산 항정살과 목살과 삼겹살이 들어가 있는 바베큐 세트와 척 아이롤입니다. 아무데나 앉아.
가까워서 좋습니다. 도 있고요. 할인마트도 있고요. 여기에 과연 마시멜로가 있을 것인가? 구했습니다. 자, 이마트 이십사 시에는 없고, 자, 여기 마트, 할인마트 백 미터만 좀 나오면 있습니다. 짜잔! 뿅! <laughs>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준비, 운동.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얘들아, 지금 열두 시야, 열한 시 반이야? 아, 열한 시 반이야?
있는 거 여기다가 다 놔주세요.
아, 언제 자? 첫 번째 나락. <laughs> 첫 번째 나락. <laughs> 김주아. 안녕. 오! 오! 바라다 보면 너의 부서지마. 오! 나는 하겠어. One, two, three, four. 말했지 준비했어 많은 오! 오! 준비했어 많은 나를 언제나 있을게. 캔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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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살고 있어요?
슈, 슈, 어? 입에 뭔가요? 크림인가요? <laughs> 얘라, 안녕해줘. <laughs> 얘라, 안녕.